켈투자드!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난 여전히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
음. 네, 다 들어가 있어. 오, 좋다. 어, 너무 좋은데 이거는? 오케이, 템포 법사네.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오케이. 주문사 여러분 두 개 쓰고 시작할게요, 이거.
그 오만한 콧대를 꺾어주마.
오고요? 쓰시고? 생성된 거 아니지? 어.
글쎄요.
나는 마법의 지배자야.
아, 뭐야 이게. 그래도 드로우 카드가 아직 없네, 다행히.
자비를 구하라.
이러면 화염소문인 줄 알겠지, 이러면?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오. 화염소문 배제 플레이. 아, 진짜 화염소리 뭐 어쩌려고 이거 다, 다 내고 때리는 거야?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어, 벌써 이십이야, 체력이. 아, 정말 마음에 안 드네. 할 게 없어, 무슨. 이제 할 게 생기긴 했는데 너무 많이 맞았어.
나만 죽은 건가? 아니면 내가 죽은 건가?
햄바라? 오케이, 나이스.
내 군대를 집결시켜라.
테칸이네. 이 코스트? 뭐 있냐, 이코. 아, 나쁘지 않아. 도발 나왔으니까, 아, 도발 나왔으면 좋지. 아주 이득이지. 사 코스트한테 하필 얘가 나오네. 야, 사코 이, 삼 누가 쓰냐, 이거. 갑자기 어래? 만화열이 쓰려고? 두 장. 가자. 나이스.
달뱅 해놓을까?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만화거인, 하늘빛 탐험가, 모자키. 그 다음에 이 고스트로 얼리기 얼리기. 어. 야, 너만 얼리냐? 나도 얼린다.
거기까지.
난 공허와 하나가 되었다.
어. 프라임 벌써 있네? 지식의 고서, 에펙시스. 아, 저기로 들어간다고 저게? 정례유동 두 개. 야, 나 하나, 마지막 쓸모없는 거 하나 더. 나이스. 자, 끝이지. 할 거 없지 이제.
글쎄요.
글쎄요.
니놈 뼛속까지 얼려주마. 처치할 시간이다.
나이스. 어, 요그 수여식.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 지혜 축복. 어, 마문가. 생명을 해줬어. 어, 어, 침묵.
되고 싶어요.
지진. 아, 다 정리됐네. 일적. 고대 영혼? 토론 숨결? 협공.
난 오랜 시간 동안 지식을 갈망했다.
나도 이거 써보자. 엥? 어, 챔바라. 반전 갑자기? 어, 뭐 다 들어가네 이거? 나이스. 어, 대기 늘어났어. 나이스. 도발. 나이스.
여기? 아이고. 용족 발견.
시간이 날 얽매다니.
다시 환기. 됐어. 나 배드.
얼음, 불, 비전.
어, 뭐야.
골라보시죠.
뭐 하려고. 내장 뽑기? 오, 초동짤궁. 이거 어디서 난 거야 도대체? 슬쩍. 아, 오케이. 하수인이 생겨버렸네, 되게? 아하, 에반데. 비밀 있냐? 비밀 없네. 황천바람, 화염소물, 황천바람, 화염소물, 거울상.
우리 단체는 이직률이 아주 높다고.
자, 졸개 없잖아. 졸개 나올 수도 없잖아. 마법사가 졸개를 쓸 수 있어? 없을 것 같은데?
와서 오늘 운수를 확인해봐.
잔다이스, 바로브, 음, 거울사,
와서 오늘 운수를 확인해봐.
얼리고, 마법사 비밀. 어, 때려주면 고맙지. 자, 일단 마차 확인. 마차 아니고,
니놈 뼛속까지 얼려주마.
돌아서고, 때려보고, 월보네.
환상적인 파괴야.
이번에 두 장 보고, 모자키가 나왔네. 만나와인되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만화회열이 좋다. 오케이. 여기까지. 퇴어의 살. 그래, 글쎄, 퇴어의 살이 지금 좋을 것 같지가 않은데? 어, 스포어링. 허리광선. 하나밖에 없네.
환기. 세 장. 환영복제. 퇴화살 하나 더. 오, 나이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주문 못 쓰네, 이러면 이제. 주문 못 쓰네. 오. 오, 두 개 뜨네. 자.
누구든 좋으니 덤벼보시죠.
자비를 구하라.
자, 십사 댐 있냐? 있을 리가 없지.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교육생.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
어뢰라도 있냐? 어뢰 있으면 모르겠다. 어뢰 쓰면 나는 그거 쓸 거야. 유급박스 쓸 거야. 어. 어뢰 있네? 그럼 나는 유급박스 쓸 거야. 책장 인부. 관계 선물. 사냥꾼의 가방. 어, 삼수로 좋고. 안 돼. 어, 땅 뽑고. 보통. 나이스. 땡. 번개 부분. 또 마지막. 쇠화살. 오케이.
나의 너의 최후를 불러온다.
어우, 저게 나온다고? 에반데? 아이고.
아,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
얼릭 있어 또? 음, 무작 캠프 육 대.
진리를 깨달으려 끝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아이고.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어, 나이스. 증발에 일 뎀이지 그럼 딱? 이 뎀이네? 아, 있구나. 자, 그럼 봅시다 한번. 이거 먼저 써보고, 그러면은 교환하고, 얘도 교환하고, 도발, 도발 찾아. 어? 잠깐만.
어귀 속으로. 어귀 속으로.
아, 이거 좀 곤란한데.
최후를 맞이하라.
복사열 소환이잖아.
최후를 맞이하라.
에이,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칠 뎀.
카드가 없어요.
다 뽑았고. 음, 그리고 팔 뎀 있어? 칠 뎀, 사 코 칠 뎀이냐? 사 코 칠 뎀? 쪼개기 돌덩이 있을 리가 없지. 아. 와, 씨, 남자 깨돈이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 <laughs> 개돈으로 끝나네. 아.